안녕하세요. 저희는 이찬원TV 채널입니다. 이 채널은 이찬원 가수의 최신 정보를 종합과 업데이트하는 채널입니다. 좋아하시면 공유하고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이번 뉴스는 코로나19로 불참한 지석진이 김종민, 이이경을 믿지 못하겠다고 하는데 이찬원을 믿습니다. 이찬원은 지석진의 잠간 대신하여 출연합니다. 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최근 한 정보에 따르면 이찬원과 그의 소속사 블리스 엔터테인먼트 대표는 약간의 의견 충돌이 있었습니다. 전에 이찬원은 참 좋은 날이라는 신곡을 발표했습니다. MBC의 브리원 예능 프로그램 떡볶이집 그 오빠는 3.1절 특집으로 꾸며진다. 기부천사션 국어 강사 김젬마, 방송인 알베르토, 다니엘이 출연해 대한민국의 과거, 현재, 그리고 미래를 함께 이야기할 예정이다. 이날 장사에는 맏형 지석진 없이 김종민, 이이경 두 명의 멤버만이 함께한다. 방송 녹화 당일 지석진이 코로나 밀접 접촉자로 분류돼 촬영이 어려웠기 때문. 떡볶이집 그 오빠 오픈 이후 최초로 맏형 지석진 없이 진행되는 장사에 두 동생들 모두 걱정을 숨기지 못한다. 녹화 당일은 지석진의 생일이기도 해 김종민, 이이경의 아쉬움이 배가 됐다는 후문이다. 특히 이이경은 지석진을 위해 미역국 해주려고 준비했었다라며 남다른 맏형 사랑을 드러내기도. 이어 두 동생들과 지석진의 폭소만발 전화 연결 현장이 공개된다. 지석진은 김종민, 이이경에게 너희들 못 믿겠다라며 팩트 폭격을 해 웃음을 안긴다. 두 동생들이 지석진의 신임을 얻지 못한 이유는 무엇일지 궁금증을 유발한다. 그런데 지석진은 이찬원을 믿는다고 말했습니다. 이찬원은 지석진의 대신 출연할 것입니다. 그 말을 듣는 김종민과 이이경은 웃을 터뜨렸습니다. 그들도 이찬원을 기다리고 있고 많이 보고 싶었습니다. 예전에 출연했던 이찬원은 그의 재치, 사랑스러움, 그리고 훌륭한 말솜씨를 가지고 사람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시청자와 팬들이 이찬원의 등장을 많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김종민은 유재석 형이라도 가게에 보내줘야 하는 것 아니냐라며 하소연에 현장을 웃음바다로 물들인다. 위 정보는 확인되지 않는 뉴스에서 취재했습니다. 다음은 다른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가수 이찬원이 이대영과 찍은 사진에 겸손함 넘친 댓글을 달았다.
야구선수 출신 방송인 이대형은 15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오랜만에 찬또랑이라며 MBN 새 예능 프로그램 Back to the Ground를 촬영하며 만난 이찬원과의 사진을 공개했다. 공개된 사진에는 야구장 한켠에서 어깨동무를 하고 다정한 포즈를 취한 이찬원과 이대형의 모습이 담겨있다. 밝은 미소를 지으며 손가락으로 V를 그린 두 사람의 모습에서 훈훈한 우정이 전해졌다. 이대형이 올린 사진에 이찬원은 잘생긴 사람 옆에 쭈구리란 댓글을 남겼다. 이에 팬들은 언제부터 쭈구리의 뜻이 바뀐 거죠? 무슨 그런 망언을 잘생긴 가수 옆에 잘생긴 선수 등의 반박 댓글을 달았다. 한편 이찬원은 김구라와 함께 내달 첫 방송되는 야구 예능 Back to the Ground의 MC를 맡는다. 이대형은 야구 역사에 한 획을 그었던 레전드 스타들의 복귀를 담아내는 이번 프로그램에 합류해 다시 한번 현역 시절 플레이를 선보일 예정이다. 영상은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그리고 좋아하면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